숨겨진 성서 에녹서. 에녹의 환상적인 꿈. 나에게 환상이 왔다. 환상적 구름이 나를 초대했다. 안개가 나를 둘러쌌다. 별들과 번개의 궤도가 나를 매우 빨리 가게 해주었다. 환상 속의 바람이 나를 위로 들어올리고 천당으로 운반해주면서 내가 날아가도록 해주었다. 안에 들어가자 불의 혓바닥들 속으로 들어가 우박수정으로 지은 커다란 집으로 다가갔다. 그 집의 벽들은 바둑판 무늬의 수정이고 바닥도 수정이었다. 천정은 별들과 번개의 길이었다. 그것들 사이에 불타는 케루빔 천사들이 있었다. 하늘이 물처럼 맑았다. 불이 벽을 둘러싸고 문들이 불타고 있었다. 내가 그 집으로 들어갔는데 불처럼 뜨겁고 얼음처럼 싸늘했다. 그 안에는 생명의 기쁨이 없었다. 겁에 질려 부들부들 떨기 시작했다. 부들부들 떨면서 바닥에 엎어졌다. 환상을 보았다. 두 번째 집에 있는데 먼저 것보다 더 크고 내 앞에 문이 활짝 열려 있었다. 불로 지은 그 집은 그렇게 찬란하고 그렇게 웅장할 수가 없었다. 바닥이 불이고 집 위로는 별들과 번개가 있었다. 천정도 불이었다. 높다란 옥좌를 보았다. 투명한 우박으로 만든 옥좌의 바퀴들은 태양과 같았다. 케루빔 천사들도 보였다. 옥좌 밑에서 불줄기가 흘러나와서 똑바로 옥좌를 쳐다볼 수가 없었다. 위대한 영광이 거기에 앉아 있었다. 그분의 옷은 태양보다 더 찬란히 빛나고 눈보다도 더 희었다. 그분의 위대함과 영광 때문에 들어가서 그 얼굴을 볼 수 있는 천사가 하나도 없었다. 그 어떠한 육체도 그분을 쳐다볼 수가 없었다. 그분 지휘 앞에 불이 있어 아무도 접근하지 못했다. 1만 명의 1만 배가 그분 앞에 서 있지만 그분은 보좌가 필요 없었다. 가장 거룩한 자들이 그분 곁에 밤낮으로 서 있었다. 나는 내내 바닥에 엎드린 채 몸을 떨기만 했다. 주님이 나를 부르고는 에녹, 이리 와서 내 말을 들어보라 라고 말했다. 그러자 거룩한 자 한 명이 내게 와서 흔들어 깨웠다. 거룩한 자가 나를 일으켜 세우고 문으로 데려갔다. 나는 고개를 숙이렸다. 주님이 이렇게 말했다. 착한 사람이며 착한 율법사인 에녹, 두려워하지 마라.
와서 내 말을 들어봐라. 천당의 감시자들이 자기네를 중재해달라고 너를 불렀지만 너는 감시자들에게 가서 이렇게 전해라. 너희가 사람들을 위해서 중재하는 것이지 사람들이 너희를 위해서 중재할 수는 없다. 너희는 어찌하여 고상하고 거룩한 천당을 떠나서 여자들과 자고 사람 딸들과 어울려 스스로 더러워지고 땅의 자녀들처럼 아들들 곧 거인족을 낳았느냐? 너희가 거룩하고 영적인 존재로서 영원한 삶을 살도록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여자들의 피로 스스로 더러워지고 육체의 피로 자녀를 낳고 죽어 의지 없어지는 다른 자들이 하듯이 육체와 피를 탐냈다. 사람은 죽어 없어지기 때문에 내가 아내를 주고 임신을 시켜서 자녀를 낳게 하고 땅 위에서 대를 잇게 했다. 그러나 너희는 영혼이고 영원히 불멸의 존재이다. 그러므로 천당이 너희에게 알맞은 거주지이기 때문에 내가 너희에게 아내를 주지 않았다. 그런데 이제 영혼과 육신의 산물인 거인족이 땅 위의 영혼이라 불리고 이 영혼들이 땅에서 살게 되었다. 거인족은 인간인 여자와 거룩한 감시자들 사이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거인족은 몸에서 악령이 나왔다. 거인족은 땅 위에서 괴롭히고 억누르고 파괴하고 공격한다. 거인족은 굶주리고 목말라하지만 먹지는 않는다. 거인족은 반항한다. 이 악령들은 남자와 여자에게서 나오기 때문에 인간을 거슬려서 일어날 것이다. 거인족은 살해할 것이며 위대한 심판의 날까지 처벌을 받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그날이 오면 시대와 감시자들과 신을 두려워하지 않은 자들이 모조리 멸망할 것이다. 내게 중재를 부탁한 감시자들에게 이렇게 말하라. 너희가 천당에 있지만 신비들은 너희에게 드러나지 않았다. 너희는 쓸데없는 것을 알고 그것을 너희 마음에 완고하여 여자들에게 가르쳐주었고 그 비밀들을 가지고 여자들과 남자들이 땅 위에서 많은 악행을 저지를 것이다. 감시자들에게 이렇게 말해라. 너희에게는 평화가 없다고. 천당과 지옥을 여행하다. 사람들이 불길처럼 보이는 곳으로 내가 인도되었다. 사람이 원하면 불길이 사람으로 나타났다. 그 다음에 암흑의 장소, 그리고 꼭대기가 하늘까지 닿은 산으로 인도되었다. 나는 광채들의 장소를 보았고 별들과 천둥의 보물창고, 가장 깊은 곳에 불타는 화살들, 불타는 칼, 모든 번개를 보았다. 나는 불의 강에 인도되었는데 그 강에는 불이 물처럼 흘러나와 서쪽으로 흘러 거대한 바다에 들어갔다. 나는 거대한 강들을 보았다. 깊은 강과 광활한 암흑에 이르렀고 육체가 하나도 없는 곳으로 갔다.
나는 겨울의 암흑과 암흑의 산과 모든 깊은 물의 원천인 것을 보았다. 나는 지상의 모든 강의 입가 심연의 입을 보았다. 나는 모든 바람의 창고를 보았다. 나는 하나님이 어떻게 모든 창조물을 만들어내고 땅에 단단한 기초를 박았는지 보았다. 나는 땅의 모퉁이 돌을 보았다. 그 다음에 나는 땅과 하늘의 국륜을 싸는 네 가지 바람을 관찰했다. 바람들이 하늘의 국륜을 어떻게 넓히는지, 하늘과 땅 사이에 어떻게 자기네 자리를 갖는지도 보았다. 이것들은 하늘의 기둥들이다. 나는 하늘의 불기둥들을 보았는데 그 가운데는 높이와 깊이를 헤아릴 길 없는 불기둥들이 넘어지기도 했다. 그 심연 너머는 위에 하늘의 국륜이 없고 아래에 단단한 땅의 기초도 없는 땅 장소를 보았다. 거기에는 물도 새도 없고 그저 삭막하기 짝이 없는 황야였다. 거기서 나는 불타는 거대한 산과 같은 별 7개를 보고 그 별에 관해서 질문했다. 천사가 이곳은, 이곳은, 이곳은 하늘과 땅의 끝이다. 여기는 별과 하늘의 존재들의 감옥이 되었다라고 말했다. 불의로 구르는 별들은 최초로 떠야 할 지정된 시간을 지키지 않아서 주님의 명령을 어겼던 것이다. 화가 난 하나님이 별들의 죄가 용서받을 때까지 1만 년 동안 묶어둔 것이다. 대천사 우리엘이 내게 이렇게 말했다. 여자들과 간계한 천사들이 여기 들어올 것이다. 이러한 천사들의 악령은 상이한 많은 형태로 인류를 더럽히고 길을 그르치게 해서 악마들을 신으로 오인해 물을 바치게 할 것이다. 이 천사들은 태양의 궤도와 모든 별을 제자리에 배치하나 하늘의 바람들의 날이 올 때까지 여기 있을 것이다. 나는 땅 위에 바람들이 구름을 몰고 다니는 것을 보았다. 천사들이 다니는 여러 길도 보았다. 어마어마한 돌산이 7개 거기에 있었다. 셋은 동쪽을 향하고 셋은 남쪽을 향해 있었다. 동쪽을 향한 것은 하나는 색깔 있는 돌의 산이고 하나는 진주의 산이고 또 하나는 히아신스 보석의 산이었고 남쪽으로 향한 산은 붉은 돌로 되어 있었다. 그러나 가운데 산은 설화석고의 산이었다. 그것은 하늘에 닿아 하나님의 옥좌가 되었다. 옥좌의 꼭대기는 천국이었다. 나는 불길을 보았다. 그 산 너머는 땅의 끝지역이었다. 거기서 하늘이 끝났다. 나는 가파른 심연을 보았는데 그것들은 대심판으로 멸망당할 것이다. 길을 그르친 천사들의 여자들은 사이렌이 될 것이다. 나 에녹만이 모든 것에 종하는 환상을 보았고 내가 본 것을 아무도 보지 못할 것이다. 아멘. 여기까지만 읽어봐야지.